이용하는 것입니다. 예. 미생물도 우리와 똑같은 그런 대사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만약에 이러한 미생물을 우리가 알고 있는 쌀이나 보리와 같은 그러한 곡류의 조건을 잡아서 준다면 그 미생물은 쌀이나 곡류를 먹기 위해서 소화효소를 잔뜩 밖으로 뱉어냅니다. 그래서 이러한 쌀과 곡류들은 미생물에 의해서 소화되기 쉬운 상태로 바뀝니다. 예, 이미 소화된 상태로 바뀐다는 것이죠. 그것을 우리는 발효라고 합니다. 예를 들어서 콩은 소화하기 어렵지만 콩을 미생물을 통해서 발효한 청국장은 소화가 잘 됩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미생물에 의해서 이미 소화효소가 투여가 됐고 그 소화효소에 의해서 콩이 소화 흡수되기 쉽도록 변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이것을 어떻게 이용할 수 있을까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유익한 그러한 미생물을 우리가 원하는 그러한 필수 영양소들을 갖고 있는 그러한 수많은 곡류들에게 투여를 해서 조건을 잡아서 발효한다면 이 곡류는 우리가 먹어도 소화할 필요 없이 이미 미생물에 의해서 소화가 되었으니까 소화할 필요 없이 그대로 우리 몸에 영양소가 쏙쏙 들어오게 된다는 것이죠. 이해되셨습니까? 발효된 곡류를 먹게 되면 우리는 거기에 있는 영양분을 우리 몸에 있는 소화효소를 사용하지 않으면서도 100% 흡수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된다는 것이죠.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충분한 영양소를 흡수하면서도 동시에 소화효소를 사용하지 않으니까 내 몸에 한정적으로 있었던 이 효소 가운데 대사효소를 원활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것이죠. 자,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예를 들어서 체지방을 분해시킬 수 있는 그러한 효소가 그동안 없었습니다. 왜요? 계속 먹는 데 쓰는 소화효소로 다 갔었으니까. 그런데 이러한 식으로 량과 같은 발효식품을 먹게 되면 드디어 내 몸의 소화효소를 사용할 필요가 없게 되니까 대사효소가 충분히 나오게 되겠죠? 그 대사효소가 스스로 이제 체지방을 분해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 같은 대사효소가 이제 항염, 소염작용을 하게 됩니다. 그 대사효소가 이제 혈관을 깨끗하게 청소해주고 <clears throat> 그 대사효소가 이제 이를테면 인슐린 컨트롤도 해줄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해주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처음에 서두에서 얘기했던 그런 의사가 얘기한 것처럼 몸의 밸런스를 유지시켜주는 놀라운 작용을 한다는 것입니다. 요건은 무엇이죠? 3주간, 적어도 3주간 내 몸의 소화효소를 쉬게 해줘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때 3주간 소화효소를 쉬게 해주게 만들 때 굶는 게 가장 좋겠지만 굶어서는 살 수가 없습니다. 어차피 굶게 된다면 잘못하면 죽기 쉽다는 것이죠. 그래서 굶지 않으면서도 영양분을 충분히 줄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 이것이 바로 량이란 프로그램입니다.
만약 여러분께서 량이란 프로그램을 사용하신다면 이제 어떤 놀라운 결과가 있겠습니까? 량만 드시면서 마치 굶는 것 같지만 절대로 배고프지 않습니다. 량만 드시면서도 영양소 결핍이 돼서 다크서클이 생기고 쓰러져야 되겠죠. 일반적으로 생각하신다면. 그러나 저의 이론에 따르면 량만 드셔도 충분한 영양소가 공급이 되기 때문에 절대 쓰러지는 일이 없습니다. 몸은 건강해지고 나중에 밸런스를 맞춰주어서 우리 몸이 어렸을 때처럼 회복되는 그런 경험을 하게 되겠습니다. 그 서두에 언급한 우루과이 의사는 처음엔 클린 프로그램을 사용하시면서 그냥 굶는 줄 알았습니다. 너무나 고통스러웠습니다. 그래서 뭐라고 표현하셨냐면, 자, 이 3주간 굶을 때 그냥 굶는 것이 아니고 조심스럽게 좋은 발효식품을 먹어야 한다고 하였습니다. 저희 이론과 똑같죠. 자, 그분이 만약에 량이란 프로그램을 아셨다면 그 프로그램의 핵심으로서 량을 사용하셨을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은 량이란 프로그램으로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3주 또는 30일 정도라는 그런 기간을 여유 있게 좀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처음 1일부터 10일까지는 다른 거 드시지 마시고 양으로 하루에 5회 정도를 섭취할 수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3회 정도 아침, 점심, 저녁으로 이렇게 드셔도 되지만 일단 사람이 계속 먹던 습관이 있기 때문에 공복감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공복감을 느끼시지 않도록 하루에 3시간 간격으로 5번을 열흘 동안 섭취하시길 권합니다. 다음 10일 정도 또는 다음 2주째에는 하루에 4회 정도를 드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30일, 마지막 열흘 동안은 효소식 양으로 약 3회를 통해서 아침, 점심, 저녁을 이렇게 드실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드시면서 조금 더 이 량 프로그램을 잘 활용하시기 위해서는 다음과 같은 방법들이 있는데요. 이를테면 양을 드시기 전에, 그러니까 첫 열흘 전에 구충제를 먼저 먹게 되겠고요. 그 다음에 양을 먹는 동안 물을 매일같이 2리터 정도를 마실 수 있습니다. 물론 스트레칭과 가벼운 걷기 같은 그런 유산소 운동을 30분 이상 하실 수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그럴 수 있습니다. 아니, 먹는 게 없는데 어떻게 30분 동안 계속 그렇게 걸을 수 있겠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아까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량은 작지만 이 안에 있는 영양소가 이미 소화가 된 영양소가 충분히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드시고도, 이것만 드시고도 하루에 30분 이상 충분히 운동하실 수 있습니다. 과거에 어떤 분은 하루에 골프를 치시면서 36홀을 도셨다고 합니다. 그분이 이걸 드시면서 메시지를 저희 회사에 보내주셨습니다. 이거 신기하다.
36호를 다 돌고 이것만 먹었는데도 힘이 펄펄 나서 더 돌아도 되겠다. 물론 이런 경우에는 좀 특수한 경우긴 하겠지만 어쨌든 양만 드시면서도 충분히 운동을 하실 수 있겠습니다. 주 2회 이상 반신욕이나 사우나로 우리 순환을 촉진시킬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당연하겠지만 카페인이나 설탕, 알코올, 인스턴트 음식을 피해야 되겠죠. 사실 양 프로그램으로 열흘 정도 지나시게 되면 이런 음식들이 그동안 맛있다고 생각했던 이런 인스턴트 음식이나 정크푸드들이 맛이 없게 됩니다. 믿기지 않으시죠? 믿기지 않으시겠지만 한번 실행해 보시면 이 놀라운 그러한 느낌을 경험하시게 될 것이고 다른 사람들에게 전파하시게 되는 그런 일이 될 것입니다. 식사는 나중에 하게 되면 한식을 하게 되겠지만 조금 배고프시다 그러시면 사실은 배고픈 게 아닌데 씹는 그런 어떤 조건 반사적인 습관 때문에 그런 느낌을 받으셨다면 여기에 우리가 야채 위주의 식사를 곁들이실 수 있습니다. 또는 고기가 드시고 싶으면 삶은 닭가슴살을 좀 더 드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어쨌든 이러한 음식을 먹을 때 만약에 음식을 드신다면 오랫동안 씹으셔서 그 효소가 충분히 섭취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리고 당연한 이야기겠지만 잠들기 4시간 전부터는 절대 어떤 음식도 드시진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정 배고프시면 주무시기 전에 양을 한 포 더 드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시면 이제 우리 몸은 자연스럽게 디톡스 작용을 하게 됩니다. 스스로. 자, 소화효소를 사용하지 않으면서도 우리 몸에 충분한 영양분이 들어왔으니까 이제 어떤 작용을 해야 되겠죠? 네, 그동안 사용하지 않았던 대사효소들이 이제 활동할 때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떤 현상들이 나타날 수 있습니까? 예를 들면, 네, 어마어마하게 많은 변을 보실 수 있습니다. 5일째부터 염소똥만한 크기의 그 변부터 시작해서 양동이 한가득 아주 냄새나는 그런 변들을 보실 수 있습니다. 소변 색깔은 탁해지고 악취를 풍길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어떤 경우에는 등이나 가슴에 뾰루지가 나실 수 있고, 축농증 환자인 경우에는 코에서 고름 같은 것들이 흘러나올 수도 있습니다. 구토와 메스꺼움 또는 짜증 같은 것들을 쉽게 낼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어떤 경우에는 오히려 머리가 무겁게 느껴지거나 전신 권태감이 생길 수 있습니다. 자, 이러한 반응들이 한 달 내내 지속될까요? 그렇다면 걱정이 되겠죠. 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대부분 일주일 이내에 생기는 그러한 것으로서 이것을 우리는 명현 반응이라고 합니다. 이러한 반응들이 일어난다면 이제 기뻐하실 수 있습니다. 내 몸이 너무나 힘들어졌던 그런 상황에서 정상으로 돌아가는 그러한 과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결국 이러한 프로그램을 통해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건 무엇이겠습니까? 예. 신진대사가 원활하게 이루어짐으로써 살이 많이 찌셨던 분들은 체지방이 많이 있으셔서 내장지방이 충분히 많으셨던 분들은 다시 옛날에 젊었을 때처럼 본래의 체질로 이제 돌아가게 됩니다. 피부는 맑고 깨끗하고 아름답게 변할 수 있습니다. 예. 더부룩했던 장은 속이 시원해지고 변비나 설사처럼 그렇게 불규칙했던 그러한 배변 활동들이 아주 원활하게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어깨가 결리셨다, 어떤 분들은 몸이 차졌다 했던 분들 전부 다 복원되는 그러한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누가 그렇게 하나요? 량이요? 아니요. 량은 도와주는 것뿐입니다. 바로 내 몸이 본래 가지고 있던 그러한 대사 효소들이 복원되는 그런 경험들을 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은 량이란 프로그램을 통해서 우리 복원, 인체가 놀랍게 복원되는 그러한 경험을 하실 수 있습니다. 아까 우루과이 의사가 이야기했던 그러한 상황, 건강하고 행복하게 옛날처럼 사실 수 있는 그러한 경험을 하시게 됩니다. 예. 여러분, 그렇습니다. 돈을 많이 버시고 그 많은 돈을 버셔서 많이 드시고 행복하게 사실 것 같지만 우리 몸이 뚱뚱하고 혈압이 걸리고 당뇨가 걸리고 암에 걸린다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예. 돈을 많이 버셔서 성공을 하시되 우리 몸도 동일하게 건강하고 아름답게 예전처럼 행복하게 뛰놀 때처럼 그렇게 되는 것이 얼마나 행복한 일이겠습니까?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사실 우리 몸이 본래 갖고 있던 그러한 기능을 충분히 활성화시켜주면 되겠습니다. 어떻게 그럴 수 있겠습니까? 예, 디톡스를 통해서, 클린 프로그램을 통해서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몸은 화학적 반응이 원래 틀어져 있던 것을 본래 작용으로 이렇게 돌리라는 그러한 놀라운 기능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한 기능을 최대치로 활용하시기 위해서는 어떻게 할 수 있습니까? 바로 량이란 프로그램을 활용하신다는 것입니다. 량이란 프로그램을 활용하신다면 우리 몸이 다시 돌아오는 그러한 기능을 아주 쉽게 할 수 있도록 도와줄 수 있습니다. 앞으로 성공을 하시겠지만 그 성공하는 그 이면에는 량이란 프로그램을 통해서 건강하게 행복하게 사시는데 도움이 될 수 있도록 권해드리는 바입니다. 모든 분들이 이 프로그램으로 행복하게 사시길 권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